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7장 15절에서 23절 말씀까지 읽고 또 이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함께 오늘 기도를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비유를 묻자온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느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는 이 사순절 계절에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내 안에 온갖 악한 생각들이 많습니다. 아직도 이런 것들에서 제가 매여 있어서 온전하지 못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주홍 같은 내 죄가 눈같이 깨끗해졌음을 믿고 살지만 제 마음 저 깊은 곳에는 본문의 말씀대로 음란과 도둑질, 살인, 간음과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어리석음들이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기회만 보이면 이런 것들이 내 속에서 표출되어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와 실망을 안겨줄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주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덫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깨어있으라 하셨던 주님, 돈의 덫, 권력의 덫, 이성의 덫, 이념의 덫, 세상 관념의 덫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을 깨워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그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말씀처럼 주님의 십자가에 저의 이 모든 악한 생각과 정욕들을 날마다 못 박아버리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로 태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의 부활을 간절히 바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새로워짐으로 가정과 교회와 우리 사회에 의와 진리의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축복하셔서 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아름다운 말씀, 생명의 말씀들이 올곧게 잘 전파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하시며 우리 은혜교회 예배와 성도들과의 교제를 통하여 신앙이 또 한껏 성장하는 그런 기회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복되고 거룩한 주일을 맞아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우리 마음에 기쁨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함이 우리의 삶에 보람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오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